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컴투스 프로야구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날아라 쥐돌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참 좋아하는 쥐돌이 여러분께 인사드리옵니다. 자, 현재 업데이트하고 있고요. 구장에 잔디를 심고 있습니다. 필드에 라인도 그리고 있고요. 더그아웃에 입장 중입니다. 관중석에 어, 못 읽었어. 네, 재롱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 경기를 시작하지요. <clears throat> 자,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내일까지 문화상품권 이만 원을 상품으로 타실 수 있는 기회, 여러분께서 댓글로, 예, 댓글에 보시면은 공지사항 있으니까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소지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쓱 보고, 예, 뭐 없네요. 리그 모드 한 판 시작하겠습니다. 자, 장비도 쓰고, 리그 모드 장비는 많으니까. 자, 윤성환과 산체스, 산체스, 죽은 체스, 산체스. 네, 웃으세요. 웃으세요. 아직 안 웃은 사람 있어요.
오늘의 경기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기아 타이거즈와의 대결입니다.
아, 전체 플레이 하려고 그랬는데 공격만 눌렀네요.
바람이 조금 불고 있어요. 자, 양팀 선수 모두 경기를 준비합니다.
습관적으로. 이, 삼 할루에서는 공격만 했거든요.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자, 끝판왕이네요.
투구를 준비합니다. 볼입니다. 볼. 원볼 상황.
볼입니다, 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 루 측 삼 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유, 공이 기어가냐.
아웃. 타석에 이 번 타자 들어갑니다.
자, 이용규, 영큐.
이용규 투수 던집니다. 삼 루 쪽으로 굴러갑니다.
옳지.
안타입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타자가 침착하게 잘 때려냈죠.
어, 이 루까지 달려요. 달려라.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왜 멈췄어? 어.
삼 번 타자 장효조
자, 장효조.
스트라이크와 볼뿐만 아니라 공의 코스나 구질도 완벽하게 파악해내는 타자입니다.
오 할이에요, 타율이? 무려 오 할.
초구 꽂힙니다.
어우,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포수에게 사인 삼 루 쪽 삼 루수가 잡습니다.
아헤이.
아웃.
아웃.
사 번 타자 양준혁 투아웃 주자 이 루 상황.
아홉 경기 연속 안타. 양준혁.
투수가 투구합니다. 일, 이간 흐릅니다.
아, 드디어 열 경기 연속 안타.
안타.
자, 이렇게 된다면 투수가 긴장할 수밖에 없네요.
타석에 오 번 타자 들어갑니다.
자, 김성한
김성한.
투타를 경험하면서 양쪽에서 모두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김성한 선수.
오 할. 타율이 오 할.
잘 맞았습니다.
그렇지, 잘 맞았습니다.
우익수 쪽 안타.
안타예요.
원정팀 득점으로 경기를 리드합니다.
와, 팔 좋다. 힘 좋네.
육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자, 브리또
브리또 이사의 주자 일, 삼 루 상황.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뒤쪽에 파울, 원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
투수 와인드업. 잘 맞은 공이 날아갑니다.
잘 맞은 타구가 파울이네요.
휘어져 나가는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파울이네요.
삼 구 일 루수 굴러갑니다. 일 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유, 아웃.
아웃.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공수 전환됩니다. 홈팀 팬들의 열띤 응원 보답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양팀 모두 이번 시즌 역전승을 기록하고 있어요. 접전이 예상됩니다.
뒷그물 파울, 원스트라이크 상황.
뒷그물 파울.
투수 와인드업. 일 루 방향 일 루수가 잡습니다.
아하이. 자, 또 볼을 골라야 되나?
아웃. 팔 번 타자 이동수.
컴투스는 참 그 볼이어도 안타 많이 나왔거든요.
배팅 파워가 강력한 선수를 상대할 때는 투수가 어떤 공을 던질지 고민하기 마련입니다.
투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신경이 쓰이겠어요. 삼 루수 잡았습니다.
에이.
아웃. 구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홍성흔.
홍성흔.
자, 포수를 바꿔야 되는데 정말 포수가 안 나와요.
초구
제 포수도 바꾸고 싶은데.
일 루 쪽 일 루수 포구합니다.
아웃.
아웃. 홈팀이 뒤지고 있는 가운데 공수가 교대됩니다.
자, 박해민.
공을 던집니다. 잘 맞은 타구 중앙으로 날아갑니다.
자, 잘 맞은 공.
안타예요.
안타.
타석의 이 번 타자 이용규.
이용규 선수는 정말 오기가 똘똘 뭉친 선수입니다.
이용규.
초구 휘어져 나가는 파울. 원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이 구 좌측 플라이볼.
에이.
좌익수 잡았습니다. 이 루 송구.
이루송구. 와우, 잘 던진다.
삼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장효조 일 사이 주자 일 루 상황. 초구 파울이군요. 원스트라이크 노볼.
<clears throat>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삼 유간 삼 루수가 포구합니다.
아, 커브볼이 안 좋네. 아, 이거 자꾸 치니까는 자꾸 아웃만 당하네.
아웃. 타석에 사 번 타자 들어갑니다. 양준혁 투아웃 주자 이 루. 투구를 준비합니다. 삼 루 쪽 땅볼. 삼 루수 잡습니다.
타이밍을 늦춰도 안 좋네.
아웃. 홈팀의 점수가 조금 뒤처진 상황에서 공수 교대됩니다.
아이, 참.
초구 뒤쪽 파울. 원스트라이크 노볼 상황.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그렇지.
센터 쪽 쭉쭉 뻗어갑니다.
타이밍을 잡고 홈런.
김성한, 김성한, 김성한입니다.
아, 타자가 결국 해냅니다.
정말 집중력 좋은 선수네요.
네, 적극적인 자세가 저 홈런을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어요.
초구 공략. 네.
뒷그물 파울, 원스트라이크.
어우, 멀리도 간다.
이 구 센터 쪽으로 높게 솟구칩니다.
어, 이거는 아, 너무 높았다. 어, 안타네.
나옵니다. 안타.
좋지 않은 공이었는데요.
좋지 않은 공이었는데요.
와, 이걸 만들어내네요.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칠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김성래 무사 주자 일 루 투구를 준비합니다.
아, 볼이 빠졌어요.
아, 이걸 놓치나요?
자, 이렇게 되면 투수가 흔들릴 수도 있겠어요.
교체될 수도 있거든요.
투수 공을 던집니다. 볼이에요.
지금 유인구로 스윙을 노렸는데요.
볼이에요.
타자 넘어가지 않네요.
잘 보네요.
볼이에요.
볼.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사 구 타자 볼넷 얻어나갑니다.
볼이에요.
어이없는 실투가 계속 나오는데, 자, 감독 표정이 좋지 않죠?
자,
공을 뿌립니다.
어우, 걸치는 스트라이크.
정말 빠르고 정확하군요. 스트라이크. 오 스트라이크 노볼 상황. 투수가 우측에 높은 타구. 파울 지역에 들어가네요.
파울이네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 삼 구 뒷그물에 파울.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뒷그물에 파울.
사 구 우측 높은 볼.
자, 주자팀.
주자 뜁니다만
아, 세이브예요.
세이프. 타석에 구 번 타자 들어갑니다.
아, 홍성흔인데, 자, 뭘 할 거냐면
홍성흔. 선구안이 좋은 선수죠.
그렇습니다.
번트를 댈 겁니다.
선구안이 좋다는 건 볼을
번트입니다. 투수가 잡습니다.
왜냐, 너무 못하니까.
원정팀 득점하며 리드를 지켜나갑니다.
<clears throat>
타석에 일 번 타자 들어갑니다.
스퀴즈 성공.
박해민, 이사의 주자 이상황.
어제 이걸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어제 이 잘못 눌러져가지고
초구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아무튼 그랬습니다. 더럽게 못했죠 어제.
우익수 손쉽게 잡아냅니다.
이사말로에서.
원정팀이 점수를 리드한 채 공수 교대됩니다. 공을 던집니다. 삼 루간 땅볼, 삼 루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이 참.
아웃! 타석에 삼 번 타자 들어갑니다. 장효조.
본인의 hitting zone 안으로 들어오는 공은 정말 귀신같이 놓치지 않는 선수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파울지요.
아, 파울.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라이너스 타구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아, 알지.
아, 나옵니다. 안타.
자, 헛스윙을 목적으로 던진 공인데 기가 막히게 떨어졌는데 이걸 또 타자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루타.
야, 이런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타석에 사 번 타자 양준혁, 원아웃 주자 이 루 상황. 투수 공을 던집니다. 삼 루수, 삼 루수 포구합니다.
아유, 안타깝다.
아웃! 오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김성한, 이사 주자 이 루 상황.
공을 뿌림. 아, 일루 쪽.
아, 일로 줘.
원 스트라이크 노볼.
실룩실룩 오리궁뎅이.
이 구. 강하게 칩니다.
아, 너무 빨리 쳤어.
파울 지역. 투 스트라이크 노볼 상황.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일 루 방향. 일 루수가 포구합니다.
아이고.
아웃.
<clears throat>
원정팀 점수가 앞선 상황에서 공수 교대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이 루간 흘러갑니다.
그렇지. 갖다 내리꽂아.
안타를 기록합니다. 이 루로 던집니다. 타석에 칠 번 타자 들어갑니다. 김성래, 노아웃 주자 일 루 상황. 초구. 잘 맞은 거.
잘 맞은 공은 파울.
파울이군요.
빗맞은 공은 아웃.
원스트라이크 상황. 이 구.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좀만 더.
우익수 처리합니다.
아, 잡아버리네.
타석에 팔 번 타자 이동수, 원아웃 주자 일 루 상황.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 루초 이 루수 포구합니다.
아이고, 더럽게 못하네.
아웃! 구 번 타자 홍성흔, 이 사 주자 이 루. 투수 와인드업. 이 루간 흘러갑니다. 이 루수 포구합니다.
아유, 더럽게 못하네.
아웃!
뭐야? 자, 역전당했어요.
원정팀이 뒤처지기 시작하면서 공수가 교대됩니다.
양팀 모두 이번 시즌 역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심은 금물이에요.
그렇습니다. 접전이 예상되네요.
볼.
원볼 노 스트라이크. 이 구. 좌측 쭉쭉 뻗어갑니다.
그렇지. 와, 홈런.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네, 이건 투수의 실투예요.
타자에게 쉬운 볼을 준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 타자가 좋아하는 구질의 공을 던졌는데요. 이래서 타자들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 거겠죠.
아, 좋아요.
이 루로 뿌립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장효조.
자, 이 선수 괜찮은 실력을 가지고 있죠. 뭔가 기대를 하게 만드는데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
아웃. 투수 교체를 지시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투수가 교체되었습니다. 아, <laughs> 씨, 이게 뭐냐.
투수 공을 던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 여기서 스윙이 나오다니요.
타자에게 신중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뒷그물 파울. 투 스트라이크 상황. 투수 던집니다. 일, 이간 땅볼.
오!
나옵니다. 안타.
타자가 침착하게 잘 쳤죠.
안타. 이런 안타도 있네요.
대단하죠?
자, 역전을 합니다.
원정팀 동점 상황에서 득점 리드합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김성한, 일 사 주자 일 루.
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투구를 준비합니다. 일 루 쪽 땅볼. 중요한 시점에서의 안타.
옳지, 이건 또 뭐야.
자, 좋은 자세와 타이밍으로 만들어낸 기가 막힌 안타입니다.
자, 외야 수비가 뒤로 물러나 있을 때.
그렇죠?
타석에 육 번 타자 들어갑니다. 브리또.
날아오는 공을 정확히 보고 치는 타자 중에 한 명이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쳐볼게요.
공을 던집니다. 잘 맞은 공.
아이고, 너무 너무 그렇다.
관중석 쪽 파울.
볼을 그냥 갖다가 오른쪽으로 살짝 늦게 치면 오른쪽으로 쳐져요.
이 구.
이렇게.
우측으로 높게 솟구칩니다. 주자 뜁니다.
어우, 좋아요.
원정팀 득점으로 추격을 저지합니다. 타석에 칠 번 타자 김성래, 투아웃 주자 이 루 상황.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왼쪽으로 쉬는 파울입니다.
빨리 치면 왼쪽으로 되고요. 이게 당겨치기 이런 거 의미가 없어요, 사실.
공을 뿌립니다. 잘 맞은 타구 날아갑니다. 오른쪽 강한 타구 안타, 안타 나옵니다.
에이, 좋아요.
상당히 빠른 공이었는데.
원정팀 득점으로 더욱더 앞서갑니다.
아, 김성한 슬라이딩.
타석에 팔 번 타자 들어갑니다. 이동수, 이사 주자 일 루. 투수가 투구합니다.
응?
높게 뜬 공 파울이네요.
어우, 잡는 줄 알았네.
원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이 구. 우측 갑니다.
아, 드디어 보여주네요.
멀리 갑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투런 홈런. 교체 투수가 올라와서 불을 지르고 말았어요.
야, 홍성흔
자, 바로 이 때문에 요즘 야구에선 웨이트 트레이닝을 강조하는 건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타자에게 장타력, 곧 투수에게 공포 대상이라는 거죠.
버리는 카드 같아요. 이제 예전에는 그래도 잘했는데 요즘에는 안 좋아요.
원정팀이 점수를 리드하는 상황. 공수 교대됩니다.
지고 있다고 해서 전혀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야구는 구회 말 투아웃이란 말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직 희망 아니군요.
야, 이런 공을 친다는 건 대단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볼인데, 그죠?
헛스윙을 유도한 공이었는데요. 떨어질 것을 예상해서 방망이를 휘둘렀는데요.
와, 이렇게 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사실 그냥 누르면 되는 거예요.
이 번 타자 이용규, 무사주자 이 루.
대단한 거 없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우수 플라이볼.
플라이볼 걸어가는 것 보소?
주자 뜁니다.
응?
아!
이거 버릇이 없네.
삼 루로 뿌립니다. 세이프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렇죠.
아, 안타예요.
안타입니다. 원정팀 점점 점수차를 벌립니다. 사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양준혁 일 사 주자 일 루 상황.
사 번 타자인데 홈런 하나 보여줘야지.
공을 뿌립니다.
어휴, 이
중요한 시점에서의 안타.
좋은 자세와 타이밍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리까리한 안타.
정확했어요.
정말 잘 때려냈죠?
오 번 타자 김성한.
자, 저 김성한 선수, 제가 현역 시절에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이 종반전에 만루 홈런을 허용한 기억이.
아, 이건 뭐야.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원정팀 득점으로 더욱더 앞서갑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브리또, 이사의 주자 이 루 상황.
브리또.
초구 일간 흘러갑니다. 이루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웃.
아웃! 홈팀이 뒤처진 채 공수 교대됩니다.
이루수가 있나?
자, 게임이 재밌어집니다. 자, 이 점수차로 경기가 치열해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루수가 있구나. 김재걸 선수로 간만에.
초구 포수 쪽 높게 떴습니다.
네, 아웃이에요.
포수가 처리합니다. 팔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이동수 감독 선수에게 무언가를 지시합니다.
삼루수가 있나? 없어요.
초구
야, 기가 막힌다.
여기서 스윙하나요? 원스트라이크 상황. 투수가 투구합니다. 강하게 칩니다. 좌중간 쪽 좌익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웃.
타석의 구 번 타자 홍성흔.
어우, 홍성흔.
투수 공을 던집니다.
참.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군요. 원스트라이크 노볼 상황.
내가 누르긴 했지만요, 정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공을 던집니다. 일루수 굴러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뒤쪽 파울. 투 스트라이크. 사 구. 잘 맞은 타구가 날아갑니다.
아, 욕을 먹으니까 안타를 치네요.
좌측입니다. 안타입니다.
그래도 안타를 치긴 했네요.
일 번 타자 박해민.
선발 전원 안타.
발빠른 타자는 타석에 있을 때보다 출루했을 때가 더 무서운 법입니다.
잘 맞은 타구가 날아갑니다.
잘 맞은 타구 이것은?
한 가운데로 날아갑니다.
야, 멋진 수비예요. 자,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선발 투수 산체스와 어, 누구였지?
원정팀 경기를 대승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산체스하고 누가 했니?
오늘 경기 중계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저는 이규호입니다.
어, 윤성환하고 했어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컴투스 프로야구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